감사한 일을 적다 보니까 생각났는데 어제 아침에 집에서 업무를 하고 갑자기 이제 눈이 좀 아파가지고 어, 쉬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방에서 불을 다 꺼놓고 수면 안대를 하고 십오 분 정도 누워 있었어요. 쉬어야겠다고 생각하면 보통 누워서 다시 스마트폰을 <laughs> 열어서 뭔가를 보거나 이렇게 뭐 한 삼십 분을 보냈다. 그럼 눈이 더 아프거나 더 피곤해지거나 그런 경우가 많은데 이때는 좀 뭔가 결심을 해서 눈의 피로를 덜기 위해서 눈을 감고 십오 분 동안 누워 있었는데 잠깐이었지만 정말 활력이 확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물리적으로 수면 안대나 온열 안대나 이런 거를 해주면 어쨌든 시야가 가려져서 물리적으로 스크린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렇게 짧은 충전이 필요할 때 계속 이 십오 분의 안대를 <laughs> 활용하는 방법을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어, 약간 누워있다가 휩쓸리듯이 스크린을 다시 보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쉬는 방법을 잘 활용해봐야겠다 다짐을 했고요. 오늘의 계획도 역시 이어서 해보겠습니다. 보통 여기는 이제 이 라이브 방송 끝나고 한 이십 분 정도 되면 그때 해가 뜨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 해가 뜨면은 창밖에 모습도 살짝 기록으로 남겨볼게요. 네, 오늘은 이동을 하고, 진짜 재밌는 게 제가 식사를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또 이번에도 느낀 게 이 바쁜 와중에도 식사라는 카테고리를 저는 없애지 않았고 <laughs> 중간중간 엄청 잘 챙겨 먹으려고 노력을 했고 아침도 진짜 거의 강박에 가까울 정도로 잘 챙겨 먹으려고 애썼거든요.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바쁜 일정을 소화해야 될 때는 예를 들면 아침에 좀 더 일찍 일어나서의 삼십 분 뭐 이렇게 혼자 보내는 시간이 너무 귀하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그 시간을 굉장히 사수해서 하루 종일 이제 사람들을 응대하고 만나야 되는 업무를 하다 보니까 아침 시간에는 꼭 좀 고요하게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려고 많이 노력했어요. 그 시간이 떠올려보면 제일 좋았던 시간으로 기억에 남더라고요. 초반에도, 여기 와서 초반에도 이야기했지만 외국에 나오거나 사-, 환경이 바뀌었을 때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다는 생각이 드는 환경에서 루틴을 계속 지켜서 한다는 거, 그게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온 이 몇 장의 종이와 펜 덕분에 계속 저의 중심을 많이 잡고 지키려고 노력한 며칠이었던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들도 오늘 아침 루틴을 기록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으니까 분명히 스스로를 잘 돌보는 하루, 중간중간 여유와 틈을 만들어주는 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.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